안녕하세요. 천상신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어, 나이별 운세 계속 말씀드리죠. 어, 쉰두 살 임자생 말씀드릴게요. 어, 삼재죠. 어, 삼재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이게 형살이 치는 해예요. 형살이 치는 해에는 어, 우리가 관재수, 사고수 들어올 수가 있고요. 또 이게 금전이 막혀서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사람과의 다툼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내가 이렇게 변화를 주는 거에 있어서도 신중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임자생들을 보면은 고집이 세고 남한테 지는 걸 싫어하고 이게 우격다짐이 좀 많아요. 근데 어, 내가 내 뜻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크게 변화를 안 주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집을 옮긴다던가 뭐 사업장을 옮긴다던가 이런 변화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동트가 나거나 아니면 내가 이게 금전줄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냥 하시는 일을 지속해서 가시는 것이 가장 좋은 상황입니다. 직장에서 내가 힘들고 부딪히고 구설에 휘말리고 있다 하시는 분들, 내가 힘들어도 그냥 버티고 가셔야 됩니다. 괜히 내가 나오면 공백기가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힘들게 갈 수 있으니까 직장의 변동 또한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내가 직장이나 앉은 자리 이렇게 변동을 줘야 되는 부분들은요, 어, 좀 이렇게 잘 처방을 하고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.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자손운을 보면은요, 어, 어린 자손이 있으면 살펴보셔야 됩니다. 관재수가 있기 때문에 자손으로 인해서 관재로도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손을 살펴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외국으로 움직여서 어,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인 게 어, 늘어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쉰두 살 임자생 분들 중에 이게 신의 가물이 있고 이렇게 두상 가물이 있는 분들은요, 이렇게 힘든 일에 이렇게 딱 닥치고 막빠진 노선에 딱 들면은 어, 내 목숨을 내가 끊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내가 본인이 해결이 안 되면 주위에 도움을 받아서 어, 좀 안정을 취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자손이 늘거나 식구가 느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임자생들이 어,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조심할 거 조심하고 안 할 거 안 하고 가면은 편하게 갈 수 있어요. 삼재고 형살이 쳐도 어, 큰 변화를 주지 않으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어, 쥐띠의 이월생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부부간에 풍파가 있을 수가 있고요. 또 어, 이성간에 풍파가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나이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연월일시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. 안 좋은 걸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거를 조심을 해야 그 해를 잘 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좋은 거는 그냥 좋게 그냥 묻어갈 수 있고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어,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쉰두 살 임자생 같은 경우에는 어, 주위에서 많이 좀 이렇게 도와줘야 어, 이천이십삼 년도를 넘기는데 어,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